안녕하세요. 왈인원의 이찬종입니다. 우리 아이가 사료를 안 먹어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이 많으셨죠? 사료를 먹게 하기 위해서 굶겼더니 막, 아우, 막 노란물 공복토하고 바닥에 뿌리고 맛있는 거 섞어주고 엄마가 뺏어 먹는다 냠냠냠냠 그러면 그제서야 몇 알 먹고 막 사료 먹기가 너무 힘들었죠? 사료를 쉽게 먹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일 분 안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보통 간식은 잘 먹는데 사료를 안 먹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아이들한테 사료에다가 맛있는 거 타준다고 그래야 사료를 잘 먹는 게 아니라 식습관이 더 나빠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는 왜 간식을 먹기, 네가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는 사료를 먹어야 된다라는 이해를 시켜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러려면은 좀 인내심이 필요하거든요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순서가 매우 중요하거든요. 자, 간식을 일단은 요 손에 딱 낍니다. 그 다음에 사료를 먹고 싶지? 사료를 위에를 딱 덮어줘요. 그렇게 하고서 계속 이렇게 먹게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먹게 해주잖아요. 근데 얘는 안 먹어요. 근데 이 간식을 먹기 위해서 얘는 끊임없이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. 이 노력에 있어가지고 얘는 숙제를 풀어야 돼요. 자, 너는 이 사료를 먹으면 내가 맛있는 간식을 준다라는 거. 그래서 꾸준하게 노력을 하시면 사료를 먹기 전까지는 절대 간식 주면 안 되고요. 사료를 먹고 난 다음에 간식을 딱 주면 이 아이가 이전, 아, 간식 먹으려면 사료를 먹어야 돼.